이찬원이 은가은과 박현호에게 수천만 원에 달하는 결혼 선물을 건넨 이유, 그 배경에 숨겨진 놀라운 사연은 무엇일까? 2025년 4월 12일 토요일, 만물이 소생하는 따스한 봄 기운이 완연했던 그날, 서울 강남구 청담동에 위치한 럭셔리한 웨딩홀은 한 쌍의 아름다운 커플, 트로트계에 빛나는 별 은가은과 매력적인 보이스의 소유자 박현호의 로맨틱한 결혼식을 축하하기 위해 모인 수많은 하객들의 설렘과 기대감으로 가득 찼다. 순백의 웨딩드레스를 입고 눈부신 미모를 자랑하는 신부 은가은의 행복한 미소와 턱시도를 멋스럽게 차려입고 듬직한 자태를 뽐내는 신랑 박현호의 설렘 가득한 표정은 마치 한 폭의 그림과 같았다. 예식장 곳곳은 아름다운 꽃 장식과 은은한 조명으로 장식되어 낭만적인 분위기를 더했고 두 사람의 앞날을 축복하는 하객들의 따뜻한 마음들이 공간을 가득 채웠다. 이날 은가은과 박현호의 아름다운 결혼을 축하하기 위해 수많은 동료 연예인들과 방송 관계자들이 참석하여 자리를 빛냈다. 특히 미스트롯과 미스터트롯을 통해 인연을 맺은 많은 동료 가수들이 참석하여 두 사람의 앞날을 축복하고 끈끈한 우정을 과시했다. 장윤정, 영탁, 김호중, 송가인 등 대한민국 트로트계를 대표하는 스타들은 물론 다양한 분야의 셀럽들이 참석하여 두 사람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했다. 하지만 이날의 주인공은 단지 아름다운 신랑 신부만이 아니었다. 예식의 시작을 알리는 사회자의 부드러운 목소리와 함께 등장한 특별한 손님, 바로 미스터 트롯이 낳은 최고의 스타 중 한 명인 가수 이찬원의 존재감은 예식장의 분위기를 순식간에 압도했다. 특유의 밝고 에너지 넘치는 모습으로 단상에 오른 이찬원은 재치 있는 입담과 센스 넘치는 진행으로 하객들의 얼굴에 웃음꽃을 피우게 했다. 그는 신랑 신부와의 특별한 인연을 언급하며 진심 어린 축하를 건네는가 하면 위트 있는 농담으로 예식장의 분위기를 더욱 화기애애하게 만들었다. 그의 능숙하고 따뜻한 사회 덕분에 예식은 시종일관 즐겁고 감동적인 분위기 속에서 진행되었다. 하지만 이찬원의 활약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다. 그는 사회자로서의 역할뿐만 아니라 현장에 있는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놀랍고도 감동적인 선물을 신랑 신부에게 전달하며 모두를 깜짝 놀라게 했다. 예식이 절정으로 향하던 순간 이찬원은 조심스럽게 준비해온 봉투를 신랑 신부에게 건넸다. 봉투의 두께에서부터 예사롭지 않은 기운이 느껴졌고 하객들은 과연 그 안에 무엇이 들어있을지 궁금증을 감추지 못했다. 잠시 후 이찬원의 입을 통해 공개된 선물의 정체는 다름 아닌 수천만 원에 달하는 거액의 축의금이었다. 정확한 액수는 공식적으로 발표되지 않았으나 현장에 있었던 관계자들과 일부 하객들의 증언에 따르면 그 금액은 무려 5천만 원에 육박하는 엄청난 액수였던 것으로 전해진다.
이는 단순한 축의금의 액수를 넘어 신랑 신부를 향한 이찬원의 진심 어린 축하와 앞으로 두 사람이 함께 걸어갈 행복한 미래를 응원하는 그의 깊고 따뜻한 마음을 고스란히 담고 있는 것이어서 더욱 큰 감동을 자아냈다. 예식장 안은 순간 정적에 휩싸였고 이내 놀라움과 감탄, 그리고 따뜻한 감동이 뒤섞인 웅성거림으로 가득 찼다. 결혼식이 끝난 직후 이찬원의 파격적인 축의금 소식은 삽시간에 온라인 커뮤니티와 소셜미디어를 통해 퍼져나가며 뜨거운 화제가 되었다. 각종 온라인 게시판과 SNS에는 이찬원의 축의금 액수는 정말 믿을 수 없을 정도다. 아무리 톱스타 연예인이라 할지라도 개인적으로 이렇게 큰 금액의 축의금을 전달하는 것은 극히 드문 일이다. 단순히 돈의 액수를 떠나 신랑 신부를 진심으로 생각하는 그의 따뜻한 마음이 느껴져 더욱 감동적이다. 이찬원 씨, 정말 사람 됨됨이가 남다르다. 역시 미스터 트롯의 의인, 저렇게 마음까지 따뜻한 스타는 정말 찾아보기 힘들다. 등 현장 참석자들과 온라인 커뮤니티 이용자들의 폭발적인 반응과 감탄이 쉴 새 없이 쏟아졌다. 특히 결혼식에 직접 참석했던 한 하객은 자신의 SNS를 통해 당시의 감격스러운 분위기를 상세하게 묘사했다. 그는 이찬원 씨가 사회를 어찌나 재치있고 유머러스하게 잘 보시던지 덕분에 예식 내내 웃음이 끊이지 않았다. 그러면서도 신랑 신부에게 진심 어린 축하와 따뜻한 격려를 아끼지 않는 모습이 정말 인상적이었다. 그런데 정말 뭉클했던 순간은 이찬원 씨가 조용히 신랑 신부에게 다가가 축의금을 전달하며 건넨 진심 어린 축복의 말 한마디였다. 그 따뜻한 말에 신부 은가은 씨는 감격의 눈물을 글썽였고 그 모습을 지켜보던 나까지 가슴이 벅차올랐다. 나중에 축의금 액수를 듣고는 정말 깜짝 놀랐다. 단순한 축하의 의미를 넘어 두 사람의 앞날을 진심으로 응원하는 그의 깊은 마음이 느껴지는 감동적인 선물이었다라고 당시의 벅찬 감동을 생생하게 전달했다. 또 다른 하객은 결혼식장에서 이찬원 씨의 따뜻한 마음씨와 배려심을 제대로 느낄 수 있었다. 사회를 보는 내내 신랑 신부를 진심으로 배려하고 챙기는 모습이 눈에 띄었고 하객들을 향해서도 밝은 미소와 친절한 태도를 잃지 않았다. 특히 축의금 액수를 알고 나서는 정말 존경스러웠다. 역시 많은 사람들에게 오랫동안 사랑받는 스타는 뭔가 다르다는 것을 다시 한번 느꼈다. 그의 인간적인 매력에 깊이 감탄했다. 라고 이찬원의 훈훈한 인품에 대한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 이처럼 이찬원의 거액 축의금 소식은 온라인을 넘어 주요 언론 매체를 통해 빠르게 보도되었고 많은 대중들은 그의 통 큰 선물과 따뜻한 마음에 놀라움과 감동을 금치 못했다.
각종 뉴스 기사와 온라인 게시글에는 이찬원, 역시 미담 제조기, 얼굴만큼 마음도 따뜻한 진정한 스타, 저렇게 큰 금액을 흔쾌히 내놓는 그의 인성에 박수를 보낸다. 단순한 동료 이상의 끈끈한 우정이 느껴진다. 이찬원 같은 사람이 있어 우리 사회는 아직 따뜻하다 등의 긍정적인 댓글들이 쏟아져 나왔다. 그렇다면 이찬원은 왜 이렇게 상상을 초월하는 거액의 축의금을 은가은과 박현호에게 전달한 것일까? 단순히 같은 직업에 종사하는 동료로서 혹은 친한 선후배로서의 의례적인 축하를 넘어선 그의 특별한 행동에는 남다른 이유와 깊은 배경이 숨겨져 있었다. 이 행동의 근본적인 이유는 바로 세 사람의 각별하고도 깊은 인연, 그리고 오랜 시간 동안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며 쌓아온 끈끈한 우정에서 비롯된 것이었다. 이찬원, 은가은, 그리고 박현호는 모두 2020년 TVCHOSUN의 폭발적인 인기를 누렸던 오디션 프로그램 미스터트롯과 미스트롯을 통해 대중적인 사랑을 받으며 화려하게 가요계에 데뷔했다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다. 각기 다른 프로그램에서 시작했지만 트로트라는 장르 안에서 함께 활동하며 수많은 무대와 방송을 통해 동고동락했고 힘든 시절 서로에게 의지하며 특별한 우정을 쌓아왔다. 특히 오디션 프로그램이라는 치열한 경쟁 속에서 서로를 격려하고 응원하며 더욱 끈끈한 유대감을 형성했던 것으로 알려져 있다. 이찬원은 박현호가 오랜 무명 시절 동안 겪었던 경제적인 어려움과 무대에서의 서름, 그리고 은가은이 미스트롯 출연 당시 일부 시청자들의 악의적인 댓글과 부당한 평가로 인해 마음고생을 심하게 했던 과거에 대해 누구보다 깊이 공감하며 진심으로 위로하고 응원해왔던 것으로 전해진다. 비슷한 시기에 힘든 과정을 거쳐 대중적인 인기를 얻게 된 이들은 서로의 어려움을 누구보다 잘 이해했고 진심 어린 격려와 지지를 통해 끈끈한 우정을 이어왔다. 이찬원은 평소에도 주변 사람들을 살뜰히 챙기고 따뜻한 마음을 나누는 것으로 유명한 미담 제조기로 알려져 있다. 그는 함께 고생했던 동료 가수들과 스태프들에게 아낌없는 지원과 격려를 보내는 것은 물론 팬들을 향한 감사한 마음을 다양한 방식으로 표현하며 많은 이들에게 귀감이 되어왔다. 이러한 그의 따뜻한 성품은 은가은과 박현호와의 관계에서도 고스란히 드러났고 두 사람의 결혼 소식을 접했을 때 그는 진심으로 기뻐하며 물질적인 축하 이상의 특별하고 의미 있는 방식으로 두 사람의 앞날을 축복하고 싶어 했던 것으로 보인다. 수천만 원에 달하는 거액의 축의금은 단순한 물질적인 선물을 넘어 이찬원의 진심 어린 축하와 두 사람의 행복한 결혼 생활을 응원하는 그의 깊은 마음, 그리고 오랜 시간 동안 변함없이 이어온 끈끈한 우정에 대한 굳건한 표현이었던 것이다. 그는 물질적인 풍요뿐만 아니라 앞으로 두 사람이 함께 걸어갈 아름다운 미래를 응원하고 지지하며 힘든 순간 서로에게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기를 바라는 그의 진심이 그 선물 속에 고스란히 담겨 있었던 것으로 해석된다.
이날 이찬원은 사회자로서도 프로페셔널하고 뛰어난 진행 실력을 선보이며 결혼식의 분위기를 더욱 따뜻하고 감동적으로 이끌었다. 그는 특유의 유쾌하고 재치 있는 입담으로 예식에 참석한 하객들에게 시종일관 웃음을 선사했을 뿐만 아니라 신랑 신부의 과거 에피소드를 활용한 센스 넘치는 멘트와 진심 어린 축하와 격려를 아끼지 않으며 감동적인 순간들을 연출했다. 그의 능숙하고 따뜻한 사회 덕분에 예식장은 시종일관 화기애애하고 축복과 사랑이 가득한 분위기 속에서 진행될 수 있었다. 특히 이찬원은 예식 중간중간 진심을 담은 감동적인 멘트를 통해 하객들의 마음을 울리기도 했다. 그는 신랑 신부에게 두 분은 힘든 시간 서로에게 의지하며 아름다운 사랑을 키워왔습니다. 이제 부부로서 더욱 굳건한 사랑을 이어가시길 바라며 서로에게 가장 든든한 울타리가 되어주세요 라고 진심 어린 축복을 건네는가 하면 하객들에게는 오늘 이 자리는 단순하게 두 분의 아름다운 결혼을 축하하는 자리를 넘어 이곳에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이 서로의 행복을 빌어주고 더욱 따뜻한 마음을 나누는 소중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라며 따뜻한 메시지를 전달하기도 했다. 그의 진솔하고 감동적인 멘트에 예식장 곳곳에서는 눈물을 훔치는 하객들의 모습이 포착되기도 했다. 결혼식이 마무리될 무렵 이찬원은 조용히 신랑 신부에게 다가가 정성껏 준비한 축의금을 전달하며 다시 한번 진심 어린 축복의 말을 건넸다. 그는 은가은에게 누나, 그동안 정말 힘든 시간 잘 견뎌오셨고 이제 현호 형과 함께 항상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두 분은 서로에게 최고의 선물이고 앞으로도 서로를 아끼고 사랑하며 아름다운 가정을 만들어가세요 라고 따뜻하게 격려했고 박현호에게는 형, 항상 가은 누나를 듬직하게 지켜주시고 두 분의 앞날을 저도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라며 진심 어린 마음을 전했다고 한다. 이 따뜻한 응원의 메시지에 신랑 신부는 물론 주변에 있던 하객들까지 깊은 감동을 받았다는 후문이다. 이찬원의 이 아름다운 행동은 그의 팬들에게도 깊은 감동과 뜨거운 자부심을 안겨주었다. 결혼식 직후 이찬원의 공식 팬클럽 찬스를 비롯한 수많은 팬들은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와 소셜미디어를 통해 역시 이찬원이다. 노래 실력은 물론 인성까지 완벽한 진정한 스타의 면모를 보여주었다. 어려운 시절 함께했던 동료를 잊지 않고 이렇게 큰 축하를 보내는 그의 따뜻한 마음에 깊이 감동했다. 돈으로 살 수 없는 그의 아름다운 마음씨에 존경을 표한다. 이찬원 같은 가수를 응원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하고 자랑스럽다 등의 열렬한 반응을 쏟아냈다. 이찬원 축의금, 지찬원 결혼식 사회, 이찬원 미담, 은가은 결혼, 박현호 결혼, 미스터트롯 우정 등의 키워드는 순식간에 주요 포털 사이트의 실시간 검색어 상위권을 장악하며 그의 선행에 대한 대중의 폭발적인 관심을 입증했다.
많은 네티즌들은 이찬원은 노래, 예능, 감성, 그리고 따뜻한 인간미까지 모든 것을 다 갖춘 최고의 스타, 저렇게 큰 돈을 선뜻 내놓는 것도 놀랍지만 그보다 더 아름다운 것은 그의 진심 어린 마음이다. 앞으로 이찬원 씨의 더욱 빛나는 활약을 응원하며 그의 따뜻한 마음이 오랫동안 우리 사회의 훈훈한 감동으로 남아있기를 바란다 등의 댓글을 남기며 그의 따뜻한 마음에 아낌없는 찬사를 보냈다. 이찬원의 등장, 그가 건넨 선물. 이찬원이 결혼식에 등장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그가 결혼식을 축하하고 사회를 맡기 위해 참석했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다. 하지만 결혼식이 진행될수록 그는 단순히 사회자로서의 역할을 넘어서 하객들과 신랑 신부에게 깊은 감동을 주는 존재로 자리 잡았다. 그는 결혼식 직후 신랑 박현호와 신부 은가은에게 조용히 다가가 축의금을 전달했다. 하지만 이 축의금은 그 어떤 사람도 예상하지 못한 금액이었다. 이찬원이 은가은과 박현호에게 건넨 선물은 수천만 원에 달하는 금액이었다는 사실이 알려지자 이 소식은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를 통해 빠르게 확산되었다. 연예인들 사이에서 이러한 축의금 액수는 결코 흔히 볼 수 있는 일이 아니었다. 이찬원이 건넨 금액은 단순히 물질적인 지원을 넘어서 두 사람에 대한 진심 어린 응원과 축복의 마음을 담고 있었다. 그는 이 선물을 통해 두 사람의 행복한 결혼 생활을 진심으로 기원하고 그들의 앞날에 무조건적인 지지와 응원을 보내고자 했다. 이찬원의 선물, 그 배경. 이찬원이 은가은과 박현호에게 수천만 원을 선물한 이유는 무엇일까? 그가 이렇게 큰 금액을 전달한 배경에는 은가은과 박현호와의 깊은 인연이 자리 잡고 있었다. 이찬원, 은가은, 박현호는 2020년에 방영된 TV조선의 트롯 프로그램 미스터트롯과 미스트롯을 통해 국민적인 인기를 끌었던 인물들이다. 이들은 프로그램을 통해 많은 사랑을 받으며 이후 각자의 길을 걸어왔다. 하지만 그들이 걸어온 길은 결코 순탄치 않았고 각자 힘든 시간을 보냈다. 특히 박현호는 무명 시절을 거쳐 지금의 위치에 올라서게 된 인물이다. 그가 겪은 어려움과 고생은 이찬원에게도 깊은 공감을 불러일으켰다. 또한 은가은은 트롯계라는 프로그램에서 겪은 부당한 평가와 고통을 견뎌온 인물로 이찬원은 그녀의 아픔과 고충을 누구보다 잘 이해하고 있었다. 이러한 배경에서 이찬원은 그저 동료가 아닌 진정으로 두 사람의 고충과 어려움을 공감하며 함께 지지해왔던 중요한 존재였다. 이찬원이 결혼식에서 선물한 수천만 원의 축의금은 단순한 금전적인 지원이 아니었다. 그것은 그가 은가은과 박현호에게 보내는 깊은 축복과 응원의 메시지였다. 그는 두 사람이 결혼식을 통해 새로운 출발을 하게 된 것을 진심으로 기뻐하며 그들의 앞날이 행복하고 의미 있는 시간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을 담아 선물을 준비한 것이다.
이찬원의 사회 진행, 하객들을 감동시킨 멘트. 이찬원이 결혼식에서 보여준 또 다른 감동적인 순간은 바로 그가 맡은 사회에서였다. 그는 결혼식 사회자로서 특유의 유머와 따뜻한 성격을 바탕으로 하객들의 웃음을 유도했다. 그의 진행은 결혼식을 단순한 의식이 아닌 모든 사람들이 서로를 더욱 사랑하고 존중할 수 있는 특별한 순간으로 만들어 주었다. 그가 했던 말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멘트는 바로 오늘 이 자리는 단지 두 사람이 결혼하는 자리가 아닙니다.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두가 서로를 조금 더 사랑할 수 있게 되는 순간입니다. 라는 말이었다. 그의 진심 어린 말에 하객들은 눈물을 흘리며 감동을 표했다. 이찬원은 결혼식의 사회를 맡으면서 단순히 두 사람의 결합을 축하하는 것뿐만 아니라 참석한 모든 사람들이 서로에 대한 사랑과 배려를 다시 한번 되새길 수 있는 시간을 선물한 것이다. 축의금 전달, 이찬원의 속삭임과 그 의미. 결혼식이 끝난 후 이찬원은 신랑 박현호와 신부 은가은에게 다가가 조용히 축의금을 전달했다. 그가 건넨 축의금은 그저 돈이 아니라 그들이 앞으로 살아갈 인생을 진심으로 응원하는 마음이 담긴 선물이었다. 이찬원은 이렇게 말했다고 전해진다. 가은 누나, 현호 형, 이제부터는 서로가 가장 든든한 무대가 되어주세요. 나도 항상 뒤에서 응원할게요. 이 한마디가 은가은과 박현호에게 얼마나 큰 힘이 되었을지 상상할 수 있다. 그의 축의금은 단순히 금액으로만 평가될 수 있는 것이 아니었다. 그것은 이찬원이 은가은과 박현호에게 보내는 진심 어린 응원과 축복의 표현이었다. 많은 사람들이 그가 전달한 금액을 두고 큰 놀라움을 표했지만 그보다 더 큰 의미는 그가 두 사람에게 전한 사랑과 지지의 마음에 있었다. 이찬원의 마음은 그의 팬들과 하객들에게도 깊은 감동을 주었다. 팬들의 반응, 이찬원의 인간성과 인성. 이찬원의 결혼식에서 보여준 따뜻한 마음과 행동에 대해 그의 팬들은 큰 감동을 받았다. 팬들은 SNS를 통해 이찬원에 대한 칭찬과 응원의 메시지를 보냈다. 그들은 이찬원이 단지 예능이나 노래뿐만 아니라 인간으로서도 얼마나 훌륭한 인물인지에 대해 이야기했다. 이찬원이 보여준 인성과 따뜻한 마음은 그를 스타로서만 아니라 사람으로서도 존경받게 만들었다. 많은 팬들은 이찬원의 진심 어린 마음이 그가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믿고 있었다. 그들은 이찬원이 앞으로도 계속해서 따뜻한 이야기와 감동적인 행동을 통해 세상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것이라는 기대감을 나타냈다. 이찬원의 미래, 그가 남길 다음 이야기. 이찬원의 이번 결혼식에서의 행동은 단지 한 번의 화제성 있는 사건으로 끝나지 않았다. 그의 행동은 그가 앞으로도 꾸준히 사랑받을 이유가 무엇인지에 대한 중요한 단서를 제공했다.
그는 이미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으며 앞으로도 그의 따뜻한 마음은 많은 이들에게 전해질 것이다. 그가 앞으로 어떤 무대에서 사람들의 가슴을 울릴지 또 어떤 이야기를 나눠줄지에 대한 기대는 커져만 간다. 이찬원은 이미 뛰어난 가수이자 예능인으로 자리 잡았지만 그가 보여준 인성과 진정성은 그의 가장 큰 자산이자 그가 계속해서 사랑받을 이유였다. 팬들은 이찬원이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그가 전하는 따뜻한 메시지가 세상을 밝히기를 바라고 있다. 이번 이찬원의 아름다운 선행은 단순한 연예인의 미담을 넘어 그가 어떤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가며 왜 그토록 오랫동안 대중에게 변함없는 사랑을 받고 있는지를 명확하게 보여주는 감동적인 사건이었다. 그의 따뜻한 마음과 진심 어린 행동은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고 앞으로 그가 또 어떤 감동적인 이야기와 따뜻한 행보로 우리 사회를 훈훈하게 만들어줄지 더욱 큰 기대를 모으고 있다. 이찬원의 아름다운 마음씨는 은가은과 박현호의 앞날에 더욱 큰 행복과 축복을 가져다 줄 것이며 그의 따뜻한 이야기는 오랫동안 많은 사람들의 마음속에 깊이 새겨져 따뜻한 감동을 선사할 것이다. 더불어 그의 이러한 아름다운 선행은 연예계의 훈훈한 귀감이 되어 앞으로 더욱 많은 스타들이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력을 행사하는 계기가 되기를 조심스럽게 기대해본다.